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가 컨설턴트로서 정말 많은 그 제의가 옵니다. 학교들로부터 우리 학교를 추천해 주시고 우리 학교에 학생이 등록하면 이런 커미션을 드립니다. 어, 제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캐나다 공인이민 컨설턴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캐나다에서도 많은 학교들이 컨택을 하고요. 뭐 전 세계에 있는 학교들 그리고 대학들이 많이 컨택을 합니다. 당연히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도 예, 포함해서 그렇게 커미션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그게 어, 뭐 나쁜 건 아니죠. 그게 비즈니스잖아요. 당연히 우리도 뭐 꼭 학교 그런 교육 부분만 아니라 뭐 심지어 매장에서 물건을 파시는 그 판매 직원들도 내가 물건을 많이 판매하면 그 커미션을 받고, 그게 비즈니스에서는 아주 그냥 일반적인 그런 관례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커미션을 받고 어, 학교를 소개하거나 그런 경우는 적어도 제 기준에선 저는 한 번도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학교에서 커미션을 드릴게요 해도 어, 제가 그거에 응답을 하거나 뭐 어떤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거를 하는 분들이 뭐 그걸 하는 분들은 뭐 나쁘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제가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커미션의 제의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단칼에 그냥 나는 그런 걸 하지 않는다. 왜 하지 않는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영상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적어도 사람이기 때문에 나에게 커미션을 많이 주고 나에게 좋은 조건을 제시해 주는 쪽에 내 고객을 내가 정말 극한 상황이라면, 내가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돈이 꼭 필요한 시기라면 사람이란 게 커미션 많이 주는 쪽에 끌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사람이란 게 누구나 다 간사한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마음속에는. 저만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은 흔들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 학교를 보내면 내가 커미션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내가 더 많은 어, 경제적인 이익을 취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거에 끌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의 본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거를 어, 적어도 저만큼은 컨설턴트로서 저만의 룰이 있는 거잖아요. 저는 그거를 차단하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여태까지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으니까요. 앞으로 뭐 사람이 장담하지, 뭐 never say never. 예.
네버를 저는 난 무조건 안 한다. 평생 안 한다. 앞으로 제가 살 날이 많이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 그렇다는 겁니다. 앞으로도 그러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어, 좋은 학교들은 한 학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나한테 커미션을 제한해주는 학교만 좋은 학교가 아니라고요. 더 좋은 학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나한테 커미션을 안 주기 때문에 그 더 좋은 학교를 추천하지 않을 확률이 크거든요. 내가 나한테 커미션을 주는 학교들만으로도 추천하기에 충분하거든요. 그럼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그게 뭐가 문제냐? 나한테 커미션 주는 학교 추천해주고 그 중에서 선택하게 해도 그것도 좋은 초이스 아니냐? 맞습니다. 그것도 좋은 초이스가 될 수 있지만 저는 더 큰 범위를 보는 겁니다. 나한테 커미션 제한 안 해도 이 학교가 더 좋다는 걸 나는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수십 곳의 학교들을 직접 방문하고 정말 수십 곳의 수백 곳의 학교들의 담당자들과 미팅을 진행하고 그리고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크로스 체크를 하고 정말 많은 부모님들과 상담을 하고 소통합니다. 그냥 네이버만 뒤져서 검색을 하고 구글만 뒤져서 검색을 하고 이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직접 제 자비를 들여서 해외로 가서 학교들을 탐방하고 직접 둘러보고 견학하고 그리고 다양한 저 같은 컨설턴트들이 모이는 그런 워크샵에 참석하고 다양한 전 세계 다양한 학교들과 기관들과 미팅으로 소통하고 서면으로 소통하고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그렇게 학교들의 이 학교가 추천할 만한 학교인가 늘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학교는 이 학생에게는 좋을 수 있지만 이 학교는 특정 학교, 같은 학교라고 해서 모든 아이에게 다 좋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조기유학만 하더라도 아이의 영어 실력도 다르고요. 계획하는 기간도 다르고요. 가정마다 예산도 다르고요. 그리고 향후 목표도 다르고요. 아이의 성향도 다르고요. 정말 너무너무 다른 게 많습니다. 모든 아이가 다 똑같지 않다는 겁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아이는 다 똑같을까요? 초등학교 육 학년 아이는 모두 다 특정 학교, 중학교 일 학년은 다 이 학교. 이게 맞는 건가요? 물론 모든 학교가 다 개개인의 아이의 그렇게 맞춰줄 수 있는 상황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국제학교라고 하더라도 특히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정말 모든 아이 한 명 한 명에 대한 모든 그렇게 케어가 들어가긴 사실 학교 시스템에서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뿐만이 아니라 제가 경험한 어, 국내에 있는 국제학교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에 있는 캐나다 공교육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 공교육도 마찬가지고 지금 경험하고 있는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부모도 내 한두 명의 자녀, 두세 명의 자녀를 온전히 다 예, 케어하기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근데 학교 시스템에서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냐고요. 그거는 너무 기대하시는 거고요. 아무리 국제학교라도. 하지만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기본적으로 아이의 영어 능력, 그리고 어, 생각하는 기간, 그리고 아이의 진로나 입시 목표, 예, 그리고 예산, 요런 기본적인 걸로만 따져도 굉장히 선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지역도 달라질 수 있고요. 학교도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잖아요. 나라별로. 그렇게 달라질 수 있는데 그냥 나한테 좋은 조건을 해주는 학교, 그렇게 유도한다면 저는 그거는 어, consultation이 아닌 세일즈 피치라고 생각합니다. 세일즈 피치는 여러분 뭐, 뭡니까? 말 그대로 물건을 팔기 위해서 내가 상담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상담은 대부분이 무료입니다. 왜냐하면 내 물건을 팔기 위해서 상담을 하는 거니까. 내가 그 상담을 통해서 물건을 팔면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적어도 제 교육 철학에선, 제 컨설턴트로서의 철학에선 저는 그건 consultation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세일즈 피치예요. 물건을 판매하기 위해서. 저는 물건을 판매하기 위해서 적어도 어, 상담을 하는 그런 사람은 되고 싶지 않은 게 그냥 저만의 확고한 신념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지금까지는 그 신념대로 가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어, 이런 멘토링이나 우리가 말하는 상담, 뭐 여러 가지 용어 쓸 수 있죠. 뭐 consultation, 예, 뭐 컨설팅, 뭐 다 용어는 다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제 어, 많은 분들이 상담에 대한 가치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상담은 어, 뭐 병원에 가서 정신과 상담받을 때 상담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만, 그러니까 어떤 그런 것만 상담이라고 생각하고, 보통 영어 학원을 선택하실 때도 영어 학원 상담은 대한민국에서 다 무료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뭐 입학고사, 입학 테스트 비용은 받을지 모르지만 다 무료입니다. 그거는 그 학원의 등록을 이끌어내기 위한 상담이기 때문에 무료가 되는 겁니다. 정말 아이의 영어, 영어에 대해서 그 영어에 대한 영어 공부 방법과 영어 학습 방법, 아이의 약점이 뭔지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그런 상담이 아니에요. 그런 상담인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뭡니까? 학원 등록을 유도하기 위한 상담일 뿐입니다. 저는 그거는 진짜 상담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진짜 상담이라고 뭡니까? 그 아이의 영어에 대해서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파악해주고 그 아이가 어떻게 하면 좋은 영어 실력을 갖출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게 좋은 상담이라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학교 입학 얘기하다가 커미션 얘기하다가 왜 영어 학원 얘기하냐고요? 같은 맥락입니다. 보통 소위 말하는 유학 관계자분들은 어 상담, 부모님들도 상담은 다 무료라고 생각하십니다. 상담은 무료잖아. 근데 그 상담이 어떤 상담입니까? 등록을 시키기 위한 상담이 되는 겁니다. 특정 학교, A 학교, B 학교, C 학교, 나한테 커미션을 주는, 관계자에게 커미션을 주는, 그러면 그 관계자는 당연히 그 학교들을 위한 아까 말씀드린 등록을 위한 세일즈 피치를 하는 겁니다. 그게 같은 상담입니까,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제가 제 신념이 적어도 더 옳다, 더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지만 제 신념이 틀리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좋은 조기유학 상담은 그 아이에게, 그 가정에게 아이와 아이의 현재 상태와 앞으로의 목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진로를 고려해서 그래도 가장 좋을 수 있는 그런 선택지를 제공해주고 그런 정보를 드리고 그런 거에 대한 조언을 드리고 그렇게 잘 갈 수 있는 어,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상담과 그런 컨설팅이 정말 나중에도 아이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컨설팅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선택은 늘 부모님들이 하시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건 내 아이가 잘하는 겁니다. 어떤 특정 학교에 간다고 해서 내 아이가 무조건 잘 된다는 그런 기대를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조기 유학에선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 이 학교가 옥스브리지에 보냈으니까, 이 학교가 아이비리그에 보냈으니까 내 아이도 그 학교에 가면 아이비리그에 가겠지. 내 아이도 그러면 옥스브리지에 가겠지. 정말 그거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국제학교라면 어느 국제학교라도 아이가 뛰어나다면 옥스브리지 아이비리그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얘기입니다. 어떤 특정 학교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거는 어, 굉장히 어, 잘못된 어, 생각이실 수 있습니다. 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차후에. 여러분들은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현명하고 조금 더 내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 조기유학을 가면요, 등록금만 해도 그리고 일 년 예산만 해도 정말 수천만 원의 비용이 들고 억대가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단지 내가 몇십만 원의 그런 멘토링 비용이나 상담 비용이나 좋은 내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좋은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데 그런 적은 비용도 아까우신 부모님이라면 저는 벌써 좋은 선, 무조건 상담은 공짜야, 이렇게 접근하시고 들어가시는 부모님들은 오히려 조기유학을 가서 오히려 더 큰 돈과 더 큰 그런 비용과 시간과 그런 부분에서 무조건 다 잘못된다는 게 아니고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정도의 마인드를 가지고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기유학에 있어서도 실수할 가능성이 조금 더 많은 게 사실입니다. 여러분, 진짜 좋은 정보를 아무 대가 없이 다 모든 사람에게 무료로 제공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겠습니까? 아주 간단하게 생각해도 답이 나오는 그런 거 아닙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즉, 내가 정말 나한테 맞고 정말 내 아이에게 최고의 결정을 할 수 있고 그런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곳에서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그런 학부모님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